입력 이천십팔 점 이일 아홉 시 오십구 분 OSEN 김은애 기자, 새 싱글 Millions로 활동 중인 위너가 패션 매거진 엘르와 인터뷰 화보를 진행했다. 화보 촬영은 새 싱글 앨범을 발표를 앞두고 활기찬 분위기에서 이뤄졌다. 새로운 곡에 대해 묻자 강승윤은 누구든 사랑받을 이유가 헤아릴 수 없이 많다는 자존감에 관한 노래다. 그런 만큼 많은 사랑을 받으면 좋겠다라고 답했다. 솔로 앨범 활동을 병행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던 송민호 역시 위너 특유의 청량함, 소년미를 느낄 수 있는 곡이다라고 곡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. 뮤직비디오 촬영이 기억에 남는다던 김진우는 멤버들 모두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. 역시 우리는 한 팀이구나라고 느꼈다라고 훈훈한 소감을 밝혔다. 이승훈 또한 위너로 뭉쳤을 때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고 말하며 위너의 저력을 보여줄 것임을 예고했다. 새 싱글 Millions로 분주한 연말을 보내고 있는 위너는 일월 초 콘서트로 다시 한번 팬들을 찾을 예정이다. 미스스킴 삼백이십일 오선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, 엘르 copyright 스포츠 엔터테인먼트, 전문 미디어 OSEN. 무단전재 및 재, 배포 금지.